잠깐만, 이거, 응? 작은 양파. 양파의 수염 따기. 하나, 둘, 셋. 이렇게. 오빠, <coughs> 가까이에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나, 하나를 또 붙여서 수염을, 양파 수염을 디스코 머리 따듯이 하나씩 추가해가면서 머리를 땄습니다. 머리가 아니라 수염을 땄습니다. <clears throat> 예전에, <clears throat> 예전에 아이랑 식물에 관한 책을 보는데 외국에서 양파 줄기로, 양파 줄기로 이렇게 머리 닦기를 이용해서 양파를 말리더라고요. 그런데 저희는 연한 양파 줄기를 김치 담아 먹으려고 일찍 수확했어요. 그래서 양파 알이 작아요. 이렇게 대신 뿌리를 머리 닦기해서, 자, 또 너무 이렇게 뿌리가 길면 좋아요. <laughs> 이렇게 하고 짜잔! 이거를 머리 끝을 꼭 묶어줘야 안 풀리겠죠? 전선 타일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 방향이 아닌가? 어이쿠, 어떡하지? 다시 이 방향이에요? 음. 꽉 묶어주고 이거를 끊지 말고 마르면서 뿌리가 얇아지면 꽉 더 조여주는 거예요. 자, 양파 머리 수염 닦기 완성! 이렇게 해서 이거를 여기는 해가 되는데 그늘에 이렇게 걸어서 말리면 돼요.